한동훈이 홍준표를 꺾고 결선에 진출했습니다. 이제 남은 건 김문수와의 맞대결. 그런데 이게 단순한 당내 경선이 아니라 국민의힘 내부 갈등의 폭발 신호탄이라면 어떨까요? 보수의 상징 홍준표가 한동훈에게 무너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일패가 아니라 국민의힘 내부 권력 지형이 완전히 바뀌고 있다는 신호탄입니다. 한동훈은 윤석열 대통령의 최측근, 이른바 윤심의 대표주자로 불려왔죠. 홍준표는 보수의 원로로 윤 대통령과 거리를 둬온 인물입니다. 결국 이번 대결은 윤심 대 비윤심의 전쟁이었고 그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한동훈은 젊은 이미지와 정치 신인으로서의 새로움을 무기로 삼았고 홍준표는 기존 보수 지지층의 신뢰를 등에 업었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이제 남은 건 김문수와의 결선. 두 사람 모두 윤 대통령과 가까운 사이지만 스타일은 확연히 다릅니다. 한동훈은 스마트하고 깔끔한 이미지, 김문수는 강성 보수의 정통파죠. 이 싸움은 결국 보수의 미래를 어떤 색으로 그릴지 결정짓는 싸움입니다. 국민의힘은 과연 새 얼굴을 택할까요? 아니면 전통을 지킬까요? 여러분은 한동훈의 결선 진출 어떻게 보시나요? 그리고 김문수와의 대결 누가 이길 것 같나요? 댓글로 여러분 생각을 들려주세요.